안녕하세요. 니키 채널의 니키입니다. 제가 이벤트 약속을 하나 한 게 있었죠. 이번에 당첨되신 분들 중에서 한 분을 선정해서 직접 찾아가 선물을 드리겠다고요. 여기 보시면 저번에 이제 이벤트에서 추첨을 해서 당첨되신 분들 제가 포장을 다 했거든요. 근데 조금 적지 않냐고요? 네, 맞아요. 좀 적어요. 그거는 제가 상품을 또 빼돌린 게 아니라 여기 아직 미처 그 택배 주소를 붙이지 못한 상품들이 있습니다. 그거는 당첨되신 분들 중에서 아직 메일로 답을 주지 못해서 주소를 아직 못 붙였어요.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시간이 12월 17일 일요일날 오후 3시 35분이기 때문에 아쉽지만 바로 답장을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해서 저희가 이거 빨리 편집을 해야 약속된 날에 저희가 이거 영상을 올릴 수 있어가지고 이분들 중에서 한 분을 뽑아서 지금이요, 지금 찾아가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추첨을 해보도록 할까요? 자, 이분들 중에서 눈 감고요. 짠! 고민영님이고요. 크리스마스 이벤트 에어스피너 당첨자이십니다. 서울 성북구 사시는 분이신데 제가 한번 전화로 먼저 당첨됐다고 다 이거 제가 가는 게 기분이 좋은 건 아닐 수도 있잖아요. 막상 딱 갔는데 왜 왔어요? 라고 하실 수도 있으니까 전화로 먼저 제가 가는 게 어떨지 저를 반가워하실지 전화 연결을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민영님 010에 자, 전화 연결! 전화 갑니다. 안 받으세요.
아, 안 받으면 꽝인데.
이대로 기회가 날아가나요? 고민영님. 아, 연결이 한 번만 더 해볼까요?
아, 한 번만 더?
전화 연결 중. 안 받으시는데요? 어디 가셨나봐요. 이렇게 기회가 날아가나요? 날아가나? 안 돼! 날아갔습니다. 다음 분에게 기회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. 빠빠빠빠빠빠빠 여기! 김정형님이거든요. 경기도 시흥시에 사시는 분입니다. 방금 고정빈님이었죠. 고정빈님은 기회를 날리셨는데 과연 김정형님은 전화 연결을 해서 이 기회를 잡으실 수 있을지 전화 연결을 해보겠습니다. 전화 연결 중.
여보세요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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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안녕하세요. 혹시 김정형님 맞나요?
네.
아, 저 니키 채널의 니키양이에요.
아, 예.
이번에 이벤트 신청했죠?
네.
이번에 이벤트 당첨된 거 알고 있어요?
아, 예.
근데 그 이벤트 당첨자들 중에서 니키양이 직접 찾아가서 선물 주는 이벤트에 또 당첨됐어요.
네. 아, 예.
<laughs> 그래서 지금 이제 직접 제가 찾아가서 이 선물을 주려고 하는데 찾아가도 돼요?
네. 네. 어, 네, 저는 좋죠.
아, 그래요? 근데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?
놀라서. <laughs>
아, 놀라서요? <laughs> 진짜 지금 가도 돼요?
지금요?
네, 지금요. 지금 촬영 중이거든요. 유튜브. 지금 가도 괜찮아요?
네, 저는 괜찮아요.
알았어요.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출발해서 그쪽 집 앞으로 갈게요.
네.
알았어요. 그럼 잠시 후에 봐요.
네.
성공! 자, 여러분, 그러면 니키의 크리스마스 이벤트 당첨자, 에어스피너 당첨자이시네요. 김정영님의 집으로 제가 이 선물을 직접 들고 출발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가 저희 사무실 엘리베이터예요. 보시다시피 다 꺼져 있죠? 원래 이게 꺼져 있는 곳이 아니에요. 일요일입니다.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저희 직원이랑 둘이서 나와가지고 이거 다 싸서 이제 선물 들고 가고 있는 중입니다. 엘리베이터 와야 되는데 너무 춥다.
들어가는데 사람 있고 막 이러는 거 아니야?
아, 그럴 수도 있겠다. 그럼 민망한데? 없다. <laughs> 편한 선물을 전해드리러 가겠습니다. 가시죠. 막상 딱 가서 선물을 드렸는데 어떤 반응일지 전화로는 이게 너무 놀래가지고 말을 못 하신 거고 막상 막 보면 또 엄청 기뻐서 막 주체 못할 수도 있어요. 그죠? 아, 네, 도착했습니다. 여기가 지금 김정영님 살고 있는 아파트 앞이거든요. 제가 이제 선물을 주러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시죠? <laughs> 찍고 있는데 손 떨고 있어요.
아, 추워.
오늘 영하 몇 도죠?
아, 모르겠어요, 진짜.
오늘 영하 아까 보니까 막 7도? 8도? 선물을 무사히 전달해드리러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실례합니다. 여기 이 친구가 이제 그 오늘 당첨된 어머니.
예.
와, 축하합니다.
예.
아이고. <laughs> 여기 부끄러움이. 카메라 보고 인사 한번 해주세요, 시청자한테.
글쎄요.
선물 전달해드리러 여기까지 왔어요.
<laughs> 말을 못해. 이 이벤트 당첨될 줄 알았어요?
한 번도 아무 이벤트도 못 당첨돼 봐서.
아, 당첨 한 번도 된 적 없어요?
네.
근데 지금 이번에 3만 명 중에 총 175명, 그 중에서도 한 명 뽑는 거에 당첨이 됐거든요. 아마 영상을 보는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지 않을까. 근데 사실 영상 또 보면 알겠지만 원래 앞에 이거 제 찾아가는 거에 당첨된 사람이 한 명 있었어요. 근데 전화 연결에 실패해가지고 다시 다음으로 기회가 넘어가가지고 당첨이 됐어요.
아니,
그래서 오늘 이거를 직접 알려줄 거예요. 내가 이거 직접 뜯어봐요. 직접. <laughs> 긴장하고 있어.
아니 어디 당첨됐다고 엄청 좋아하는 거예요.
아, 정말요?
네, 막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이상한 거 아니야? <laughs>
아, 이상한 거 아니야? 아니, 이상한 거 아닙니다, 어머니.
내가 그랬거든.
에어스피너 레드 당첨됐습니다. 에어스피너 여러분들 축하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
자, 이것도 직접 뜯어보고, 처음 뜯어보는 그거를 내가 느끼면 안 되니까 직접 뜯어보고요. 이거 안에 열어보고 내부가 나가면 안 되니까 여기까지만 나가고 이거를 좀 알려줄게요. <laughs> 저희가 지금 너무 긴장을 하고 있어서 형이 마술 보여줄게. 의심스럽잖아. 형이 카드 꺼냈으니까 의심하는 만큼 섞어. 그래도 이거 잘 섞는다? <laughs> 아, 형이 같이 와서 보세요. 이거 너무 잘 섞으시는데요? <laughs> 저희 채널 보세요. <laughs> 카드 마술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잖아. 고른 카드 맞추는 마술 같은 거 아무거나 하나 골라주시겠어요?
예.
마술 고른 카드 맞추는 방법 여러 가지인데 간단하게 그냥 섞고 순식간에 이렇게 찾아내는 거예요.
오. 예.
이 카드 맞나요?
<laughs>
자, 그 다음에 카드 앞면이랑 뒷면엔 이상이 없어, 그치? 왜? 왜? 아, 왜? 팔클럽? <laughs> 이렇게요.
어, 진짜.
신호를 주면 이제 올라가요. 재영아, 이제 마술 배워볼까? 응. 자, 다리를 한 다리 앞에 놓고 살짝 살짝 이렇게 숙여서, 그치?
손이 없다고.
와. 그리고 멋있게 딱 보여주는 거예요, 카메라. 와. <laughs> 우리 35만 명 구독자들이 널 이제 볼 거야. 친구들도 우리 채널 봐?
몇 명은
그래, 그 친구들이 보고 있다 생각하고 카메라를 보고 내가 지금 나왔어 라는 느낌으로 저 카메라에 딱 보여주고.
야.
와. <laughs> 잘해. 에어스피너 해보니까 어때요?
처음엔 어려웠는데 괜찮아질 것 같아요.
되게 재밌어요?
아, 네.
<laughs> 다행이다. 우리 되게 금방 배웠어요. 우리 지금 한 10분 했나요?
예.
5분 10분 만에 이렇게 돌리다니. 종혁아, 너 되게 재능 있다. <laughs> 이거 이제 여기 있는 거 보면은 더 다양한 연출을 많이 배울 수 있으니까 형 없어도 이걸로 연습해서 꼭 멋지게 돌릴 수 있길 바랄게. 알았지? 이거는 다른 사람 보여주면 안 돼? 엄마도 보여주면 안 돼.
몰래 가야지. <laughs> 엄마도 너 없을 때 집에서 연습해야지.
<laughs> 여기 있네. 이마, 이마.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. 웃어야지, 웃어야지. 벌 받는 것 같아. 활짝 웃어. 더 활짝, 더 활짝, 더 활짝, 더 활짝. 간지럽힌다. <laughs> 하나, 둘, 셋. <laughs> 정혁이가 안 깊은 게 아닌데 수줍음이 많아서.
초 때문에. 예, 수줍음이 많아서.
네.
사인이라도 받자.
아, 그래.
아, 네. 자,
감사합니다.
진짜 축하해.
예, 좋은 추억 돼가지고. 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 영상 올라오면 꼭 봐야 돼, 정혁아.
예.
아, 정혁이가요, 보니까 어릴 때 저 같네요. 되게 수줍음 많은, 되게 부끄러움 많이 타는, 되게 알아요 지금 어떤 상태인지. 되게 기쁜데 이게 표출하기 힘든 수줍음이 많은. 무사히 이벤트 상품 전달하기 미션을 완료하였습니다. 후! 아, 뭐랄까, 이런 이벤트를 시작할 때 저는 그냥 이벤트라는 거에 대해서 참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 왜냐면 당첨되신 분들은 참 너무 즐겁고 행복하시겠지만 이벤트는 어쩔 수 없이 당첨이 안 되신 분들이 훨씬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걱정이 많이 들었거든요. 그래도 저희가 이런 이벤트를 한 이유는 주차 녹화를 시작하니까 <laughs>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런 이벤트를 한 이유는 저희를 늘 응원해주시는 저희 에리스와 그 다음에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감사함을 표하고 싶어서 이벤트를 한 거고요. 당첨되신 분들은 정말 축하드리지만 당첨되지 못하신 분들도 당첨되신 분들을 정말 진심으로 좀 이렇게 축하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번 사실 좀 계산을 해보면 정말 정말 진짜 큰 돈을 들여서 이벤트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이 한 몇만 명이 신청을 하다 보니까 그중에 당첨자를 몇백 명을 뽑아도 당첨이 안 된 사람이 어쩔 수 없이 몇만 명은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. 이게 참 저희 상품을 아무리 많이 준비해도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감사함을 표하기 위해서 이벤트를 다음에 더 좋게 준비하겠다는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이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축하드립니다. 아, 이제 곧 크리스마스니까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저는 아마 그날도 영상을 찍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다음에 다시 만날게요. 안녕!